뜨거운 무대 열기. 환호하는 사람들, 화려한 행사와 축제 뒤에는 사람들의 불꽃의 즐거움을 위해 뛰는 사람들이 있다.
주암공원에 진입하였습니다.
검은 하늘에 멋진 불꽃놀이를 수놓듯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사람들, 바로 사람들의 환호성을 먹고 사는 행사기획자. 오늘의 VJ, 고등학교 2학년 김희영 학생. 행사기획자의 현장을 고등학생의 눈으로 담아보려고 한다.
안녕하세요. 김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관심 있어 하던 이벤트 기획자에 대해서 취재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일을 하시는지 제가 밀착 취재해 보겠습니다.
출동 나도 VJ! 과연 어떤 현장을 취재할지 따라가 봅시다.
내일도 똑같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가면서 그러니까 퍼포먼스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번 행사를 이끄는 사람은 행사기획 경력만 20년이 넘은 조수동 감독.
그러니까 대형 유지를 하는데 처음에 줄을 세울 때 이런 식으로 세워야 돼요. 어린애 같은 경우는 바로 옆에 이렇게 세우는 거죠.
행사에 큰 실수가 없게 하기 위해 스태프과 자원봉사를 교육하는 중.
그 허준과 그다음에 이제 그 유진아 씨의 그런 모습, 그리고 유희태 선생의 그러한 그 허준이 유희태 선생을 해부하는 그러한 모습을 이제 이 구역에서 이제 보여줄 예정이고요.
그런데요, 오늘 준비하는 행사는 어떤 행사인가요?
그리고 가는 동안에 2.4km를 이제 퍼레이드하는 중간중간마다 이제 그런 내용을 집어넣어서 그 시민들한테 그 취지를 갖다가 정확하게 전달하고자 뭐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곳에서 이루어지는 행사가 아니라 긴 구간을 퍼레이드해야 하는 것이라 현장 답사는 필수!
우리 이게 1m니까 요거 10개 뒤로 가라. 여기
작은 움직임이라도 동선을 하나하나 체크하는 것도 행사기획자의 역할 중 하나.
테이프 거기 말고 5m짜리 다른 그 5분 동안 공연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30분 전서부터 사람들을 모아놓는 게 중요하거든. 너그러 어떤 그의 삶을 갖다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사람들한테 그런 그 푸근한 마음을 갖다 전해줄 수 있는 그러한 쪽으로 중점을 뒀습니다.
행사기획팀 중 현장 진행을 맡은 이선민 행사 PD. 이벤트 기획자 중 조수동 감독이 행사를 전체적으로 총괄한다면 이선민 PD는 현장에서 직접 행사팀을 이끌고 진행이 원활하도록 뛰는 현장 PD다. 그런데 이선민 PD는 현재 임신 6개월째. 무리가 되지 않을까?
체력적으로는 조금 아무래도 몸의 변화가 있어서 체력적으로는 조금 벅찬감이 있는데 일을 하고 있으니까 마음이 이제 안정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더 태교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저 스스로도 일을 놓지 않았다는 그런 안도감이 있습니다.
아니, 그거 갖다 이렇게 해가지고
행사기획팀의 사무실, 현장 답사 후 준비물 등 행사 점검이 한창이다.
이 앞이 20명이 되는 거고, 세대니까.
그 앞에 포인트를 생각합니다.
내 8시 집합해서 그 우리 진행요원하고 같이 가는 거지.
그 사이사이에 더 촘촘하게 넣어주겠다고.
리허설은 했지만은 그 뒤에 이제 부족한 부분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이제 더 챙겨가지고 완벽한 그런 리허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캐릭터는 아니야. 숨을 안 가르쳐줘.
회의는 밤늦게까지 이어지고 드디어 행사 당일 새벽. 행사 준비 장소인 한 고등학교 운동장은 이른 시각부터 준비로 분주하다. 허준 축제를 알리는 깃발과 옛 복장으로 갈아입은 사람들.
뭐야?
보약이요.
어?
보약이요.
뭐야?
유아원 엄마들까지 나섰어요.
허준처럼 키우겠다고. 드디어 행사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3, 4개월 동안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제가 벌써부터 마음이 떨려요. 근데 이벤트 PD님 어디 계시지?
당일 아침까지 세세한 당부를 잊지 않는 조수동 감독.
출발하기 전에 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은 꼭 착용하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옆에 있는 그 퍼레이드 하는 사람들이 목이 마르다라든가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내가 가지고 있던 물이라도 줄 수 있도록.
아니 그런데 아침부터 웬 김밥? 행사 당일 아침은 이렇게 서서 김밥으로라도 해결해야 하는 것이 이벤트 기획자의 현실이다.
은호 씨의 그 새로운 애 하나. 오늘처럼 그래도 밥을 챙겨 먹으면서 행사할 수 있는 건 굉장히 양호한 상태인 것 같아요. 평상시에는 이런 시간도 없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어느덧 행사 시간은 임박해지고 자원봉사자들까지 참석자들이 다 모였다. 더욱 바빠진 이성민 PD, 그럼 행사 준비는 다 끝난 건가요?
아직 좀 <laughs> 부족하긴 한데요. 현장에서 잘 대처하겠습니다. 네. 캐릭터! 자, 요 네 명이 제일 중요해요.
퍼레이드 전 마지막까지 당부 또 당부를 잊지 않는 이성민 PD, 스태프들 사이에 긴장감이 흐른다. 먼저 장구로 흥을 돋우고 흥겨운 농악으로 퍼레이드의 첫머리를 장식한다. 대열이 흐트러지지 않게 잘 이끄는 것이 PD의 역할. 현장 PD가 앞에서 지휘하면 다른 스태프들은 지휘에 따라 중간중간 대열을 점검한다. 귀여운 아이들만큼 사람들의 눈길을 끄는 것이 있을까? 예진아 씨, 허준처럼 차려입은 아이들. 또한 축제 컨셉에 맞춰 다양한 볼거리를 구성했다.
이렇게 시민의 눈높이에서 다양한 축제 내용을 구성하는 것도 행사 기획자의 역할. 자, 이번 퍼레이드에서는 특별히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구성했다. 그래서 참가하게 된 줄넘기 구민대표. 어머, 시민들의 눈길을 제대로 사로잡았어요. 이 순간에도 행사의 모든 것을 지휘하는 이선민 PD. 행사 중 가장 인기 있었던 것 중 하나는 허준의 관직 등용을 형상화한 현대무용이다. 쉽게 접할 수 없는 현대무용을 거리에서 가깝게 느낄 수 있게 하겠다는 기획이 통한 것일까? 시민들의 발길이 멈춰졌다.
예.
재밌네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아, 이런 행사를 한 게 너무 얼마나 재밌어요.
너무 재미있어요. 감사합니다.
사람들의 환호, 박수, 칭찬 한마디 한마디가 행사 기획자에게 힘이 되고 보약이 된답니다.
네, 다 전체 진행요원한테 알려드립니다.
하지만 아직 만족할 수 없다. 끝까지 사고 없이 성공적으로 마무리해야 비로소 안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오늘 계속 뒷걸음으로 가시겠네요?
네?
뒷걸음으로 가시겠어요?
네네.
몇 킬로나?
오늘 2km입니다. 체력이 무엇보다 받쳐줘야지 자기가 일하고 싶을 때 체력 때문에 못하게 되면 굉장히 안타깝잖아요. 네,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냥 걷기도 힘든 거리를 힘든 내색 없이 이끌어가는 행사 기획자의 프로정신. 여기에 퍼레이드의 성공과 실패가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이번 퍼레이드는 특히 아이들이 많이 참가해 더욱 주의를 요하고 있다. 아이들의 간식까지 준비한 철저한 준비 정신.
아이들 주려고요. 네.
쉬는 시간 어른들에게도 버거운 퍼레이드니 아이들에게는 더욱 쉽지 않은 과정이었을 것이다.
먹어. 이렇게 그냥 콕 찍어서 먹어.
옆 친구 안 잡아주세요.
참가자들이 목마른지 힘든 것은 없는지 살피고 돌보는 것도 행사 기획자의 역할이다. 하지만 쉬는 시간이라도 행사 기획자는 잠시도 쉴 틈이 없다. 아무리 임신 6개월의 몸일지라도 누구한테도 힘든 내색을 할 수는 없는 것. 돌발 상황 발생. 갑자기 길을 막아서는 경찰관. 미리 허락을 받았지만 통행에 방해가 돼 퍼레이드를 멈추라는 것이었다.
안 돼요? 지금 너무 길어가지고 이게
설득 끝에 대열을 두 줄에서 네 줄로 넓히는 것으로 허락을 받아냈다.
자, 출발!
행사 현장에선 무수히 많은 돌발 상황이 발생한다. 이때 얼마나 침착하게 대처하느냐가 행사 기획자의 능력을 대변해주기도 한다. 무슨 일이 있어도 최악의 상황이 발생해도 흔들림이 없어야 한다.
신문소를 한번 감싸서 무대 앞에
드디어 한 명의 이탈도 없이 사고도 없이 성공적으로 목적지에 도착! 임무 완수!
예, 생각보다는 조금 늦은 감이 있는데, 네, 잘 온 것 같습니다. 사고 없이 무사히 들어왔습니다.
이벤트 기획자가 되려면 어떤 덕목이 있어야 하는지.
가장 먼저 다방면에 지식을 많이 쌓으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국어 간단한 맞춤법에서부터 깊게는 역사까지 두루두루 아는 다방면의 지식이 일단 가장 기초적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예체능계에도 많은 습득을 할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그런 사소한 미술이든 체육이나 특정 분야에 자기가 장기가 있는 게 이 분야 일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일단 다 끝나고서 출연자분들이나 아니면 관객으로 오신 분들이 다 만족하시는 모습을 볼 때겠죠, 아무래도. 화이팅!
오늘 이벤트 기획자분을 따라다니면서 정말 몇백 명을 통솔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었고요. 그리고 그 모든 사람들을 즐겁게 하고 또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축제를 만든다는 게 정말 매력적인 직업인 것 같습니다.
한강 여의도 시민공원. 넓은 잔디밭에 삼삼오오 모인 시민들로 꽉 들어찼다.
서울의 가을밤을 아름답게 만드는 서울 불꽃놀이 축제 현장입니다. 이곳에서도 아름다운 축제를 만들기 위해 이벤트를 기획하시는 이벤트 기획자분들이 계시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그분들을 밀착 취재해보겠습니다.
무엇보다 취재를 위해 필요한 것은 프레스카드. 프레스카드 하나면 불꽃축제 현장 어디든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다. 이번 불꽃축제를 기획하고 진행하는 행사 기획자는 폭죽 분야만을 전문으로 하는 엄수원 씨. 폭죽은 아무래도 위험 요소가 많기 때문에 한강 바지선 위에서 쏘아 올려진다. 자, 이날 준비된 폭죽은 무려 6만 발! 그런데 폭죽이 실린 배 위에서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졌다. 한국 측 폭죽의 연결이 제대로 되지 않은 것이다. 몇 시간도 안 남은 상황, 사태는 심각했다.
가지고 가면 우리도 이렇게 할 수 있나요?
タイムコードの한국チームの方の手伝いで今ちょっとして。
이거 어느 거랑 묶어야 돼?
그러면 이거 일단 무전기랑 연결하는 거 있는지.
당황한 엄수원 폭죽 전문 이벤트 기획자.
4초 오케이.
다행히도 일본 측 도움을 받아 현장에서 바로 해결. 오쇼쇼쇼쇼, 한시름 놓은 얼굴이죠. 드디어 행사 시작 바로 전 준비를 마치고 행사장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끝난 것이 아니다. 시작 전까지 점검 또 점검해야 한다. 한치의 실수도 없게 하기 위해선 끝까지 긴장을 멈출 수 없다. 드디어 가수들의 축하 무대와 함께 세계 불꽃축제의 시작을 알렸다.
1, 발사!
관중의 환호성과 함께 시작된 불꽃놀이! 아름다운 음악과 함께 밤하늘을 수놓는다. 박수와 환호성 하나하나는 이벤트 기획자가 몇 개월 동안 흘린 땀으로 일궈낸 것이다. 한순간의 화려함을 위해 제 몸을 내던지는 불꽃놀이는 어떤 면에서는 이벤트 기획자의 운명과 닮아있다. 단 한 번의 축제를 위해, 사람들의 웃음을 위해 그 긴 시간을 투자하는 이벤트 기획자. 한순간 사라진다는 아쉬움은 남지만 그 순간에 느끼는 보람만큼은 화려한 불꽃놀이 못지않다.
근데 이번에도 진짜 우리나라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번 온 것 중에 올해가 최고였던 것 같아요.
음악이 멋있네.
성공적이란 평가와 축하 세례를 받는 이벤트 기획자.
최고예요.
잘 되면 되게 보람 있는 것 같아요. 예. 좀 중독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쉽게 그만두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오늘 정말 긴장감 넘치는 하루였습니다. 이런 축제를 마련하기 위해서 정말 몇 달, 몇 년이 걸리는 힘든 과정이 있구나라고 느꼈고요. 그리고 매 순간순간마다 대처해야 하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걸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절대 흐트러지지 않는 모습. 행사의 성공을 위해 수많은 낮과 밤을 지새운 나날들. 때로는 위기를 맞을 때도 있지만 행사 기획자의 프로 정신으로 최고의 행사, 축제가 탄생되는 것이다.